저도 짧지 않은 이런 시민사회 활동을 해왔으니까 그것에 비추어서 판단해 주십시오. 문제를 거칠게 나눈다라면 저는 변한 거 없습니다. 네. 얼마 전 제가 우리 당의 대구 경북 의원님들께 분별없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윤재옥 대표님께 한 차례 사과 말씀을 정중히 드렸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저는 민심을 따라서 총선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우리 당 지지자분들과 의원님들의 충심을 배우고 따르겠습니다. 제 거친 언행이 여러모로 불편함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좀 더 정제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고 지금까지처럼 오직 민심을 받드는 것 그리고 총선 승리하는 것에만 매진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건희 여사 사과 필요하다는 입장은 변함이 없으신 건지.
<laughs> 아니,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의원님, 근데 지금 위원님 공천 등등을 놓고 대통령실에서 한동훈 위원장 사퇴를 좀 요구했는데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한동훈 위원장님 입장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사퇴를 거절하셨다는 그 요구에 동의한다는 그런 말씀이실까요?
뭐 그렇게 예.
위원님, 거친 언행, 정제되지 못한 언행에 대해서 사과를 하셨는데 여사에 대해서 마리 앙투아네트 발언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사과를 하셨다고 보면 될까요?
예. 뭐 그런 예.
그리고 TK 의원들이랑 인식차가 있다, 여사 문제를 두고 이 발언에 대해서도 사과를 하신 건가요?
그렇죠. 저 일관되게 좀 계속 그렇게 말씀해 오고 있습니다.
그럼 의원님께서 김건희 여사 리스크에 대한 입장도 좀 변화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laughs> 그 부분은 좀 이런 말씀 그렇습니다만은 저도 짧지 않은 이런 시민사회 활동을 해왔으니까 그것에 비추어서 판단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의원님, 여사님 사과가 필요하다는 기존의 입장은 그대로 유지하신다고 저희가 이해하면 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답변 드릴게요.
의원님, 근데 오늘 한동훈 위원장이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이게
하나만.
출근길에서 김건희 여사 리스크 관련해서 입장 변화 없다, 늘 그렇게 생각해왔다라고 얘기했는데 그와 걔를 같이 하는 발언이라고 저희가 생각해도 될까요?
제가 그 부분은 처음 말씀을 들어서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는데, 저는 계속 같은 생각입니다. 네. 네. 좀 그 문제를 거칠게 나눈다라면 저는 변한 거 없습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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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님, 가세요.
예, 조심히 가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